치간칫솔은 치아와 치아 사이 일정한 공간이 있는 부위의 세균과 음식물을 제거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구강관리용품입니다. 치간칫솔은 치아와 치아 사이 공간의 크기에 알맞은 크기를 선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치간칫솔을 치아와 치아 사이 공간에 삽입하였을 때 치간칫솔 중심부의 심지가 치아에 닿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사이즈를 선택해야 합니다. 단, 너무 작은 틈에 무리하게 힘을 주어 넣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치아와 치아 사이 공간들의 크기가 각기 다른 경우에는 중점적으로 사용하는 부위의 크기에 맞춰 사이즈를 선택합니다. 본인에게 알맞은 치간칫솔의 사이즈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선택합니다. 치간칫솔을 적용하고자 하는 치아와 치아 사이 공간에 삽입해 앞뒤 방향으로 오에서 십 회 왕복하며 치아 양쪽 면을 모두 닦아줍니다. 이때 치간칫솔 가운데 심지 끝부분이 잇몸을 찌르지 않도록 각도를 기울여 사용하고 너무 강하거나 빠르게 닦지 않도록 합니다. 어금니 부위는 치간칫솔의 머리 부분을 구부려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치간칫솔을 구부리는 부위는 치간칫솔의 중심부 심지가 아닌 플라스틱 부분을 구부려 사용해야 합니다. 또는 어금니 부위의 적용을 돕는 기역자형 치간칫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아는 치간칫솔 중심부 심지가 플라스틱으로 코팅된 치간칫솔을 사용해야 합니다. 치간칫솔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고 세균의 증식을 예방하기 위해서 건조시켜 청결하게 보관합니다. 치간칫솔의 솔이 많이 닳거나 변형되어 듬성듬성 빠진 경우에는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치아와 치아 사이의 세균과 음식물을 꼼꼼하게 닦는 습관으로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